대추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부터 한국인의 생활에 대추는 정말 빼놓기 어려운 열매입니다. 대추는 제사 지낼 때도 항상 올라오고 약재로도 많이 쓰이죠. 약방의 감초라는 말이 있는데 대추가 들으면 서운할 것 같습니다. 특히 한의학에서는 대추가 다른 약재의 독성을 제거해준다 하여 많이 쓰여왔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상에 널리 자리 잡은 이 대추가 언제부터 재배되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고려시대로 추정만 하는 정도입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대추는 맛이 달고 독성이 없어 속을 편안히 하고 오장을 보호해준다 하였습니다. 또한 장기간 섭취하면 안색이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진다고 하였습니다. 대추 효능은 참 많은데 이는 대추의 몸에 좋은 영양소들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비타민씨 함량이 상당합니다. 대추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사과나 복숭아보다 백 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에는 대추차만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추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추 효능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그래서 수족냉증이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대추를 지속적으로 먹어주면 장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여성에게는 칼슘과 철분이 모자란데 이를 채워주어 갱년기 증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추위를 많이 탄다면 대추차를 즐겨 드시는 게 건강한 생활을 위해 좋습니다. 대추 효능은 호흡기 질환에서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대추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 감기를 비롯한 호흡기 질환에 대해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먹으면 폐가 튼튼해져서 기침도 덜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비염 치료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비타민씨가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좋다는 것도 대추 효능입니다. 비타민씨는 피부에 윤기를 더하고 탄력을 주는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씨뿐만 아니라 대추에는 비타민 E, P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활성산소를 없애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연스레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대추 효능 중에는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대추에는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등 발암물질을 배출하여 해독작용을 일으키는 물질들도 들어있습니다. 자연스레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죠. 또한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발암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내보내기도 합니다.
잠이 잘 오지 않는다면 대추차 한 잔으로 대추 효능을 볼 수도 있습니다. 폴리사카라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집에 공부하는 학생 혹은 수험생이 있다면 대추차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머리를 맑게 하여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추는 비위를 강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비위는 비장과 위장을 의미하며 소화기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식욕이 없거나 소화불량에 걸리는 경우 대추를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추 효능에 대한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추 효능이 아무리 좋아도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